오늘의 일정은 직장에 출근을 먼저 했다가 다시 아산으로 넘어가서 아파트 잔금을 치르고 그 다음에 경기도 광주로 넘어가서 단기 임대를 세팅한 곳을 확인하고 매도를 위해서 부동산에 들려서 매물 등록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고 다시 회사로 돌아와서 남은 업무를 마치는 직장인의 경매 투자를 하는 하루의 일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와중에 오늘은 입찰도 하나 껴 있습니다. 일정이 너무 타이트하고 시간이 없다 보니까 오늘의 입찰은 대리 입찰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동하고 업무를 보는 와중에 입찰 결과가 통보가 될 겁니다. 낙찰을 받을 수도 있고 폐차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입찰을 못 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렇게 대리 입찰을 활용하면은 내가 어디서 어떤 업무, 어떤 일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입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아주 바쁜 하루를 보내게 될 텐데 우선 먼저 출근을 했으니 오전에 업무를 보고 반차를 쓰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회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할 데 없나?
정말 멋있었는데.
밤이 많이 올라왔죠, 그래도?
아, 내가 이제 프로그램 만들어 보잖아.
인테리어 너무 잘 해놓으셨다고 소문이 들려가지고 구경 왔습니다.
어, 융자는 돼요. 돼요? 네. 전세 자금, 전세 주세요?
냄새 좋네요. 집이 예쁘죠?
잠시만요. 엄청.
공매받은 집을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아무도 살고 있지 않는데 가구 세팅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수리도 다 해놨고 지금 이 집을 매도하려고 부동산에 들려서 매물 등록을 하고 들어와 보는 길이에요. 집은 아무 흠잡을 데도 없습니다. 방도 3개, 화장실도 2개, 수리도 말끔하게 되어 있고 냉장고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 사실 이거를 바로 매도해도 되는데 저희가 단기 임대를 하려고 단기 임대 지금 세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쪽 거실을 보시면 거실도 굉장히 넓은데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바로 들어와서 누가 살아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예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제가 세팅한 건 아니고요. 저희 팀 중에 마스터 디렉터가 있으세요.
그분께서 단기 임대 전문으로 하시는데 나중에 이 단기 임대 세팅도 어떻게 하는지 영상을 통해서 좀 풀어나갈 예정이에요. 하지만 저희는 수익을 위해서 단기 매도를 목적으로 어쨌든 매도를 위해서 부동산에 물건을 내놓고 오는 길입니다. 오늘 하루가 아직 끝나지도 않았는데 참 길었어요. 앞에 제가 얘기했다시피 아침에 출근을 해서 오전에 업무를 보고 반차를 쓴 다음에 아파트 매매 잔금을 치르러 부동산에 갔었고, 매매 잔금을 끝내고 다시 다른 지역 여기로 넘어와서 여기 단기 임대 세팅된 거를 확인하고 청소도 깨끗이 하고 또 부동산에 가서 여기 매물도 내놓고 이따가 또 다시 회사로 들어가 봐야 돼요. 그래서 남은 업무도 마치고 그 다음에 집으로 복귀하게 될 텐데 그렇게 되면 밤이 늦어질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오늘 입찰도 했습니다. 입찰을 대리로 했는데 아파트에 들어갔었고 시세 조사는 확실하게 했어요. 그래서 최저가보다 좀 높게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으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2등을 했습니다. 금액 차이는 50,100원, 28명 중에 2등을 했습니다. 물론 그렇게 많은 입찰자들의 경쟁 속에서 1등을 한다는 것이 무조건 좋은 것은 아니지만 저는 조사를 확실하게 했기 때문에 이 5만원 차이로 2등 됐다는 게 참으로 아쉽습니다. 그리고 대리입찰을 보내려면은 한 10만원 정도의 비용이 들거든요. 물론 이것도 날린 게 되겠지만 날렸다고 생각하기에는 내 하루의 일당을 생각했을 때 이 10만원을 주고 대리입찰 보내는 게 낫다라고 판단해서 대리입찰 보냈고, 그리고 오늘 워낙 할 일이 너무 많았고 아쉽지만 오늘 폐차를 했습니다. 하지만 내일 또 입찰을 가면 되는 것이고 다음 주에도 입찰을 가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아쉬움을 뒤로 하고 계속 입찰을 가야 됩니다. 오늘 일정이 마무리된 건 아니고 이제 마지막 부동산 일정을 지금 마무리했어요. 매물 내놨고 이제 부동산 다 돌아다녔고 이젠 다시 회사로 복귀해서 회사 업무를 마무리하고 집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밤이 늦어질 것 같네요. 내일도 할 일이 많아요.